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무교환의 엔카 진단까지 받은 차량입니다. 현대 싼타페DM 투더블유디 이 점 이 Exclusive 차량이고요. 천칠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팔천백오 킬로미터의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무교환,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회사 출퇴근용으로만 사용하시다가 새 차 구입하시게 되면서 판매하시게 된 차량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키로수도 괜찮은 편이고 이 차량 소모품 다 교환된 차량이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상태 굉장히 좋죠. 네, 앞쪽에서도 보시면 굉장히 상태 좋아요. 약간 찍힘이나 기스 같은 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평균 연비 십육 점 사 킬로미터로 연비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네, 타이어도 바로 보여드릴 건데 타이어도 신품급으로 교환해 놓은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타이어 트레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약간 공기가 바람이 빠져있기는 한데 뒤쪽은 네, 괜찮죠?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바로 차량 안쪽 탑승해서 차량 안쪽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auto door lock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바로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핸들 보시면 이렇게 리모컨 기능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 전화 받으실 수 있고 왼쪽 보시면 auto light control, 오른쪽 오토 와이퍼 이렇게 있거든요. 리어 기능 있고 정면 보시면 주행거리 오만 팔천백이십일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왼쪽 보시면 이렇게 언덕길 밀림 방지, 미끄럼 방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나머지 기능들은 차량 안쪽 같이 한번 탑승하셔서 더 보실게요.
네, 위쪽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아래쪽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 가능한 내비 들어가 있고요. 네, 디엠비 뭐 등등 이렇게 오토 에어컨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이렇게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키 들어가 있고 컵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쪽 에이유엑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사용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 쭉 한번 보여드리면서 뒤쪽으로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푹신푹신. 짠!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엔진의 힘과 정숙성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 네, 디젤 차량이고요. 뒤쪽까지 이렇게 열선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 창문 보시면 이렇게 햇빛 가리개 사용하실 수 있고 쭉 열어주시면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이 열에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공간 굉장히 넉넉하죠? 네, 가죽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트렁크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있지. 네, 보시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부품 수납 공간 있고 뒤쪽 전후방 감지기 있고요. 닫아주시면 뒤쪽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앞쪽 에이치아이디 램프, 제논 램프 이렇게 카리스마 있어 보이는. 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싼타페DM 투더블유디 이 점 이 EXCLUSIVE 차량이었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이 차로 연락주세요. 안녕.